제 친구네 매장에서는 실제로 이 두바이 쫀득쿠키를 출시하고 매출이 이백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쫀득쿠키를 사러 오시면서 다른 디저트도 같이 구매하셔서 객단가가 올라가기도 하고 신규 유입으로 새로운 고객님들이 많이 들어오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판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요즘 두바이가 다시 대란이 되면서 재료 수급이 어려워졌어요. 저도 카다이프를 구하기 어려워서 페니면으로 대체했는데 오일이 미리 묻어있고 식감은 카다이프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이걸로 대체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오일이 묻어있는 상태라 바로 팬에 넣고 볶아줄게요. 많은 양은 오븐 백칠십 도 정도에서 굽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소량이라 팬에서 노릇한 갈색이 되도록 구웠습니다. 구워지면서 기름이 나와서 키친타올로 기름을 좀 빼둘게요. 돈가스 같은 느낌이에요. 잠깐 펼쳐서 식혀줍니다. 한 김 식으면 피스타치오 페이스트와 화이트 초콜릿을 넣고 속을 만들 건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피스타치오 함량이 높고 인공적인 피스타치오 향을 넣지 않은 페이스트를 쓰셔야 해요. 화이트 초콜릿도 코팅 초코 말고 커버처로 사용합니다. 원가가 비싸긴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저렴한 걸 쓰면 맛이 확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묽은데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두면 되직해져요. 지름 오 점 오 센티미터의 스쿱으로 떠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요. 개당 오십 그램 정도 나오고 지금은 모양을 엄청 다듬지 않아도 괜찮아요. 냉동실에 삼십 분 이상 보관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마시멜로우를 녹일 건데요. 약불에 버터가 녹으면 마시멜로우를 넣어주세요. 살짝살짝 굴려가며 버터를 코팅해주고 마시멜로우가 살짝 말랑하고 퐁신해지기 시작하면 주걱으로 으깨면서 빠르게 녹여주세요. 이렇게 형태가 없어지고 한 덩어리가 되면 살짝 눌러붙기 시작해서 불을 끄고 잔열로 녹여주세요. 이제 코코아 파우더와 탈지 분유를 넣고 조금 흘렸지만 지체하면 안 돼서 빨리 섞어줍니다. 섞다가 살짝 단단해진다 싶으면 아주 아주 약불로 살짝 더 데우셔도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약간 슬라임 만지기처럼 마시멜로우를 공기를 넣으며 찰기 있게 섞어주는 거예요. 제가 주걱으로 하는 거 잘 봐주세요. 이렇게 살짝 들어서 늘렸다가 섞고 다시 늘리고 반복하면서 부드러워지도록 치대주세요.
반죽이 부드러워지면 식용유를 바른 트레이에 옮겨주세요. 분할하기 쉽게 펼쳐둘게요. 지금은 끈끈하게 잘 붙어서 스크래퍼와 장갑 낀 손에도 오일을 잘 발라주세요. 스크래퍼로 팔 등분해서 잘라줄게요. 반죽을 한 조각 떼서 둥글리기 하듯 표면이 매끄러워질 때까지 동그랗게 모양을 잡고 만두피 정도 크기로 테두리부터 반죽을 돌리며 늘려주세요. 지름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동그랗게 펴주고 속을 중간에 올려서 만두처럼 감싸주세요. 피가 얇아야 맛있기 때문에 살짝 힘들게 감싸질 거예요. 조금씩 누르며 늘려서 끝을 잘 꼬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면 완성! 동그랗고 예쁘게 빚어졌어요. 완성 트레이에도 오일을 발라서 두세요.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둥글리고 테두리부터 돌리면 동그랗게 늘린 다음 가운데에 속을 넣고 잘 감싸줍니다. 끝을 잘 신경 써서 꼬집어주세요. 뒤집어서 동글리면 완성! 똑같이 반복하면 여덟 개 완성입니다. 윗면에 카카오 파우더를 뿌려서 마무리할게요. 이 카카오 파우더도 발로나 제품을 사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카카오 파우더는 좀 비싸도 발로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도톰하게 뿌려서 완성입니다. 알려드린 포인트만 잘 신경 쓰시면 맛집 보장이니 꼭 따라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지난번에 제가 좋아요랑 댓글이랑 하이프 버튼 많이 눌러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진짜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 베이킹 유튜브계는 하이프이 막 그렇게 유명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 세 번까지 누르실 수 있거든요. 이 하이프을. 하이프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인기 동영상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하시다가 어려운 점이나 뭐 궁금한 점 생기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답변 찾아가서 꼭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제가 사진을 받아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말씀드려야 돼서 말이 좀 이만큼 길어질 수 있어요. 투머치 토커처럼. 근데 그래도 꼭 대댓글 알림 오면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즘 다들 사장님들 크리스마스 시즌 준비하시고 뭐 케이크 만드시느라고 많이 힘드실 텐데 우리 일월쯤 되면은 살짝 비수기 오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쫀득쿠키 출시하셔서 우리 십이월에 바짝 벌어봐요. 아, 저도 지금 독감 걸렸다가 나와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십이월도 화이팅! 크리스마스까지 화이팅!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들고 올게요. 감사합니다.